사순절 제십사 일 말씀 묵상의 여정 속에서 오늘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함께 묵상하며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저도 기적을 보고 싶어요. 제 눈앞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면 제 믿음이 확 커질 것 같은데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예수님을 만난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병이어 현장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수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모두가 정말로, 정말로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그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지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어 예수님께서는 쉴 틈조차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쉼을 위해 한적한 곳을 찾으셨지만 칠천 명에서 팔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따라 붙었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칠, 팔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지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하루 종일 걷고 말씀을 듣느라 배고프고 지쳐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구나 하시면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성경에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표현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속이 미어지는 듯한 아픔, 마음속 깊이 저며오는 가련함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목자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보는 제자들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예수님, 날이 저물었습니다. 여기는 빈 들판입니다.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각자 저녁밥을 해결하게 해야 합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말이지요. 각자 해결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은 당황합니다. 예수님, 그게 말이 됩니까? 이백 데나리온 천이백만 원이나 있어야 합니다. 제자들은 현실적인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돈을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보시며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목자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여러분, 우리는 흔히 오병이어 이야기를 단순하게 생각해서 제자들이 떡을 구하러 나가자마자 한 소년이 기다렸다는 듯이 도시락을 내놓은 정도로 생각하며 넘어갑니다. 만약 우리가 오병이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어서 그런 장면으로 보여준다면 관객들이 어이없어하면서 웃겠지요. 우리한테 넌센스는 하나님한테도 넌센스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아요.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떡을 구하러 나가겠지요. 알아보고. 이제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그러면 알아보고와 이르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현장에는 칠천에서 팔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넓게 퍼져 앉아 있었겠지요. 그 수많은 사람들 사이로 제자들이 분주히 돌아다니며 음식을 찾습니다. 혹시 도시락 싸오신 분 계실까요? 떡 가져오신 분 계시면 좀 나누어 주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제자들은 얼마나 많이 돌아다녀야 했을까요? 마이크도 스피커도 없었으니 얼마나 목이 쉬도록 외쳤을까요? 제자들에게는 정말 고역이었지요. 그러나 제자들은 떡을 구하며 한 명 한 명 바라보다가 깨닫습니다. 삶의 문제에 지친 사람들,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배가 고파서 힘이 다 빠진 사람들. 아, 예수님이 왜 우리를 보내셨는지 알겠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제자들에게 내려왔습니다. 그때 목이 터져라 외치며 떡을 구하러 다니는 아저씨들을 지켜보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그런데 아저씨들의 간절한 목소리에 묻어있는 목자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소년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내 도시락은 너무 작은데 이걸 드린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지만 소년은 결국 자기 도시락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날 예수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이 제자들을 거쳐서 소년에게 흘러 내려왔습니다. 소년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내려와 소년의 손에 쥐어진 도시락이 제자들에게 전해지고 예수님의 손에 올려집니다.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셨습니다. 떡 다섯 덩이, 물고기 두 마리라는 작은 나눔이 오천 명을 배불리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거대한 나눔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날 남자만 오천 명, 모두 합하면 칠, 팔천 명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오직 소년 한 명만 도시락을 가져왔을까요? 아니겠죠. 다른 사람도 도시락을 가져왔겠지요. 하지만 소년 외에는 자신의 도시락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거 내놓으면 나는 뭘 먹지? 어차피 이거 가지고는 다 못 먹여. 내가 내놓는다고 해결될까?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을 외면했습니다. 자신의 도시락을 꽉 쥐고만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소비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년은 예수님의 기적을 만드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날 예수님을 본 사람은 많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소년 한 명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 나옵니다. 우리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보는 것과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과 예수님의 마음을 따르는 것은 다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에게 있는 것을 가져오라. 우리는 이 질문 앞에서 무엇을 선택할까요? 예수님을 보기만 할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만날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소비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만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적을 만드는 자리에 함께 계세요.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목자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저에게 있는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여, 저의 희생과 헌신을 기쁘게 받으셔서 주님의 기적이 있는 곳에 저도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묵상 질문을 드립니다. 주님께 내어드릴 나의 작은 도시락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나 가진 모든 것 주님께 드리리.
나의 삼천 부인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겸손히 드리리. 주께 받은 모든 것 다 내어 드릴 때 그 떡과 물고기 오천 명 먹이리. 오천 명 먹이리. 오천 명 먹이리. 가난하고 병든 자, 외롭고 슬픈 자, 오천 명 먹이리. 오천 명 먹이리. 매이고 눈먼 자, 눌리고 밟힌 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